예, 장두식 강사입니다. 현재 인구 감소세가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백 년 뒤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는 현재 서울 인구에도 크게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나왔다. 경제활동 인구는 줄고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늘어 이천백 년 생산 연령 인구 백 명이 육십오 세 이상 백사십 명을 부양하는 상황도 예상됐다. 그 싱크탱크 한반도 미래 인구연구원이 이 일 출간한 이공이오 인구보고서 대한민국 인구 대전환이 온다에 따르면 이천백이십오 년 우리 국내 인구는 가장 극단적인 저위 시나리오를 가정할 때 현재 인구 오천백육십팔만 명의 십사 점 육 퍼센트인 칠백오십삼만 명까지 줄어들 것으로 또 예상이 됐다. 칠백오십삼만 명은 현재 서울시 인구 구백삼십삼만 명 받아도 적다. 중위 시나리오는 백 년 뒤 우리 한국의 인구를 천백십오만 명, 가장 낙관적인 고위 시나리오도 현재의 삼분의 일 이하인 천오백칠십삼만 명에 그칠 것으로 또 내다봤다. 예, 이런 그 전망치는 이제 앞으로 백 년 후의 그 예상치이지요. 이 세 가지 시나리오 모두 이천칠십오 년을 기점으로 인구 감소의 가속도가 붙을 것이라고 또 전망했다. 특히 중위, 중간의 그 시나리오에서는 이천칠십오 년까지 현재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가 줄고 이후 이천백이십오 년까지 이천칠십오 년 인구의 육십구 퍼센트가 급감한다. 저출생 여파로 출산 가능한 인구 자체가 줄어드는 그 인구 모멘텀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으로 분석이 된다. 인구 그 피라미드는 이천오십 년 칠십, 팔십 대가 가장 두껍고 이십 대 이하는 급격히 줄어드는 그 가오리형 구조에서 이천백이십오 년 전 연령대에서 폭이 좁은 코브라형으로 바뀔 것으로 또 예상됐다. 고령화도 심화돼 가장 극단적인 저위 시나리오를 기준으로 이천백 년 생산 연령 인구 백 명이 육십오 세 이상 백사십 명을 부양해야 한다는 보고서도 내다봤다. 현재는 백 명이 고령층 한 삼십 명 정도를 부양하고 있지만 그 노-, 노인 인구가 점차 늘면서 부양하는 사람보다 부양받는 사람이 더 많은 역피라미드 사회가 이제는 이제 현실화가 되는 것이다.
연구진은 직장인 온라인 커뮤니티 블라인드 게시글 약 육만 건을 분석해 결혼과 출산에 대한 이십에서 사십 대의 의견도 또 분석했다. 결혼과 관련된 그 게시물에선 사랑보다 돈, 또 집이 더 많이 언급이 됐고 출산 게시글에서도 복직, 경제력 등이 주요 단어로 거론됐다. 결혼과 출산에 대한 감정은 슬픔, 공포, 협오 등이었고 육아와 육아휴직에 대해서도 그 슬픔과 공포가 또 다수였다. 연구진은 보고서를 통해서 출산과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한 획기적인 지원을 확대하고 정년을 연장과 계속 고용 제도를 확산해야 한다며 이민정책 개편 등을 핵심 정책 방향으로 제안한다. 특히 생산성 중심 경제 구조로 전환하는 게 필요하다고 밝혔다. 예, 이 이야기는 방성훈 기자가 올려준 기사 내용입니다. 제목으로는 초저출산 지속할 땐 백 년 후에 한국 인구가 칠백오십삼만 명. 네, 이 보고서를 접하니까는 저 으시시합니다. 뭐 백 년이라 그러면은 아주 먼 옛날이 되겠죠. 먼 미래가 되겠죠. 하지만은 그 백 년 후의 미래에 예, 우리 대한민국 인구가 이 정도로 이렇게 줄어든다면은 정말이지 아주 뭐 큰 걱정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초고령에다가 출산율이 처저, 최저저이기 때문에 정말 이런 그 예상치가 맞는다고 그러면은 뭐 지금부터라도 거기에 대한 대비책이 또 있어야 되겠습니다.